안녕하세요. 패션여행입니다. 오늘 상품은 셔츠예요. 셔츠인데 블라우스 같은 느낌이 들겠죠? 이제 카라는 셔츠 카라고요. 이게 블라우스처럼 음, 단추가 이렇게 장고 셔링을 잡아서 해놨고요. 수가 어, 되게 예뻐요. 그러니까 그냥 블랙인데 블랙의 앞부분하고 팔 부분하고 이제 수를 놔서 조금 화사함을 더해줬고요. 그리고 그냥 셔츠 하나만 입어도 괜찮아요. 근데 아직은 조금 추우니까 저는 안에다 흰 쭈글티를 입었고요. 이 쭈글티가 이게 얇아서 목 부분이 얇아서 속에 받쳐 입는 옷으로는 정말 좋아요. 이제 블랙으로 입으시면 오히려 더 깔끔할 수는 있는데 그냥 이제 조금 고객님들 이제 보시라고 화이트를 입었고요. 그리고 어 이제 단, 단추를 그냥 이게 셔츠예요. 어 프라다하고 면하고 이제 합성이기 때문에 약간 힘이 있어요, 원단이. 그리고 셔츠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약간 힘이 있어야 옷이 멋스럽게 나와요. 우리가 이제 폴리에스테르 이런 거 그냥 블라우스 원단으로 축 쳐져 버리면 이 모양이 안 나와요. 그래서 셔츠는 이런 게 이제 훨씬 더 낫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맨 밑에 단추를 한번 거꾸로 이렇게 해가지고는 단추를 하나 더 이제 한, 한 단추에다가 두 개를 이렇게 해갖고 입었어요. 그래서 그냥 어 너무 밋밋하고 그냥 너무 박스니까 포인트를 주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어, 사이즈는 칠칠까지는 충분하고 좀 팔이 많이 안 두꺼우시면 팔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편하게 이렇게 입으시고, 이런 상품은 나중에 뭐 티나 이렇게 탑 같은 거 입고 그냥 오픈해 갖고 입으셔도 좋으세요. 그냥 겉옷이 좀 될 수도 있고 그냥 남방 하나로 입는 그런 옷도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바지는 그냥 봄바지 간절기에 입기 딱 좋은 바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이즈는 뭐 칠칠, 팔팔도 되는데 제가 육육인데 저한테도 괜찮아요. 괜찮고 사이즈가 별 관계없이 입을 수 있고요. 이제 포인트가 이 부분인데 그냥 예, 이렇게 우리가 바지를 입었을 때 살짝 배도 있고 이렇게 하면 좀 신경이 쓰이잖아요. 이렇게 덮어서 그 조금 우리가 신경 쓰이는 부분을 많이 이제 감춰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그냥 어 이제 지금 같은 날씨는 좀 춥지만 예, 조금 날씨가 변덕스럽기 때문에 오늘 갑자기 따뜻해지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어중간할 때 이게 딱 좋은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많이 추우시면 고객님들 갖고 계신 코트 입으시면 되고요. 아니면 갖고 계신 뭐 조끼 같은 거 입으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이제 그보다 많이 그걸 안 하면은 살짝 여기가 이제 좀 쪼이 이렇게 어 맞기는 하는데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이제 겹쳐서 입으시면 옷은 확실히 좀 따뜻해요. 이렇게 얇은 거를 많이 겹쳐서 레이어드해서 입는, 입으면 이제 이, 어, 자켓, 자켓이라 그래야 될까요? 셔츠형인데 코트예요. 그러니까 코트로 입는 옷인데 이렇게 여유도 있고 이러니까 이제 컬러감도 너무 이쁘고 하니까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으세요. 그래서 편하게 잘 입어지고 또, 어, 사이즈도 이제 좀 풍성한 편이고 해서 별로 사람 가리지 위에다가 고객님들 갖고 계신 코트 입으시고 조끼 입으시고 다 되고요. 작년에 이제 요거 좀 판매 좀 했었어요. 근데 이런 상품, 어, 구매하셨던 고객님들은 이렇게 또 같이 입으셔도 좋으세요. 그냥 풍성하고 편하면서 그냥 아무데나 걸쳐 입기 좋은 옷, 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속에 옷이, 근데 이 속에 옷이 이렇게 팔 부분에 들어갈 때 여기가 넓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잡고 하는데 약간 이렇게 좀 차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런 부분은 이제 만약에 내가 여기가 너무 굵다 이러면은 조금 신경이 쓰이는 것 같고, 여기가 넓은 게 아니고 여기가 넓어요. 블라우스가. 그렇게 입으시고요. 또 이 바지 이제 고, 저기 동산 포켓 바지 이거 많이 구매하셨잖아요. 그러면 저 바지 꼭 안 사셔도 이 바지하고 입으셔도 괜찮아요. 디자인 이 바지는 거의 상의를 별로 가리지 않기 때문에 어, 어느 걸 입으셔도 이렇게 해도 좋아요. 그래서 이제 편하게, 어, 저희 상품은 그러니까, 어, 이렇게 섞어 놓으면 웬만한 조, 자기네끼리 이렇게, 어, 코디가 좀 되는 상품들이 많아서 그렇게 해서 한번 또 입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어, 이번에 이걸 샀는데 다음번에 한참 또 다른 게 나왔는데 같이 코디가 된다? 어, 그런 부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음, 편하게. 다음 상품은 이제 롱 셔츠인데, 어, 그냥 기본 롱 셔츠에 약간 박시하고요. 사이즈는 칠십까지 충분히 입어지면서 살짝 에이라인 핏이에요. 그리고 이제 프라다하고 이거 면 원단이니까 조금 힘이 있으면서 겉옷이 돼요. 그러면서 이제 너무 블랙이 어두 그냥 새까맣게 그거 하니까 살짝 포인트를 줘갖고, 어, 수를 컬러를 너무 튀지 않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좀 편해서 그냥 걸쳐 입는 옷으로 이제 아무 때나 그냥 다 걸쳐 입기도 좋고요. 편하게 입기도 좋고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어, 이제 스커트는 어, 이 스커트는 좀 이제 아직 많이 안 그거 한 거를 이거 그냥 속에 입기 좋다고 이제 치마로 입기 좋다고 제가 따로 주문을 했어요. 가끔씩 이제 그런 상품들이 있어요. 잘 안 나오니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어, 밖에 이제 망사로 이렇게 해갖고 수가 되게 고급스럽게 예쁘게 나져 있어요.
이게 안 보이는 대로 이렇게 보시면 요 느낌이고요. 속에 이제 속지를 넣어가지고 그 비침이 이렇게 걸으면 살랑살랑 보이는 정도고요. 뒤에는 커튼 같아요. 밑에가 어, 커튼 같이 이렇게 이제 어, 셔링을 넣어가지고 해놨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원래는 지금 주머니가 여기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원칙이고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맨 앞으로 아니면 옆으로 이렇게 돌려 입으시면 되세요. 만약에 내가 여기를 덮는 옷, 덮는 옷을 입었다? 그러면 살짝 옆으로 살짝 비켜가지고 이 포인트가 보이도록, 만약에 이제 뭐 바바리가 위에 걸치는 옷을 언밸런스로 여긴 길고 여긴 짧은 걸 입었다? 그러면 이거를 조금 돌려가지고 더 예쁘게 입을 수 있고, 그렇게 입을 수 있으면서 이제 허리 밴드고요. 사이즈 뭐 칠십칠까지는 충분히 입어지고, 어, 위에 상품은 이제 어떤 이 팔이나 요 스카프 때문에 뭐 다른 부분은 그냥 정말 무난한데 그 부분 때문에 이제 이런 옷 속에다 입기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컬러감이 되게 이제 찐 베이지, 예쁜 베이지예요. 그래서 그냥 박스로 입고 있으면 조금 아쉬우니까 어, 이렇게 해서 살짝 포인트 조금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칠부나 이런 옷 입었을 때 요거 입으면 여기 부분이 참 이뻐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원피스로 한번 입어봤어요. 그러니까 이 원래 명칭이 나올 때 뭐 셔츠 원피스 이렇게 나오거든요. 원피스로 입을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렇게 하시면 그냥 저는 안에 쭈글티를 하나 입었어요. 아직은 추우니까. 근데 좀 따뜻해지면 그럴 필요 없고요. 근데 밑에는 너무 밋밋하니까 이거 하나만 입고 이렇게 약간 퍼지기도 하고 이러잖아요. 막 이렇게 하면 뭐 별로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좀 그러면 여기 이제 블루가 들어가고 하니까 핑크나 뭐 이런 톤, 핑크나 블루나 이래가지고 샤스커트를 입고, 이게 벨트를, 이 벨트가 이제 오육육만 좀 돼요. 칠십칠까지는 되질 않아요. 근데 벨트가 너무 편하고 좋아서 저는 벨트를 많이 하진 않는데도 이 벨트를 갖고 있어요. 근데 이제 먼저 번에 이제 판매도 했었고 지금도 뭐 조금 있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육육 되는 분들은 이 벨트가 괜찮아요. 쓰기가. 이제 어, 칠십칠 입으시는 분들 막 고쳐갖고 했다는데 고치기 너무 어렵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원피스로 입으셔도 되고 그냥 걸치는 옷으로 입으셔도 되세요. 어, 다음 상품은 어, 점퍼예요. 라운드고요. 목선이 이제 파져서 제가 머플러 티를 입었어요. 아니면 폴라 같은 걸 입으셔도 되고요. 어, 내피가 있는데 그렇게 두껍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얇은데 이제 봄 잠바라서 내피가 들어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요. 양쪽으로. 이 스트링이 여기서 스트링을 당기면 요렇게 해가지고 뒤에 선까지 이렇게 스트링이 잡혀요. 그래서 좀 많이 당길 수도 있고 좀 느슨하게 해줘도 괜찮고, 그냥 요 정도면 편하게 그냥 걸쳐 입는데, 입었을 때 이렇게 하면 스트링이 있으니까 그 느낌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우리가 벌렁한 옷 입었을 때보다 여기가 이제 조금 당겨지는 느낌, 이제 밴드가 들어가 있으니까 어, 그런 느낌이 좀 있고요. 그냥 어, 소매가 한 팔 부, 예, 그 정도 돼서 제가 이제 머플러 티를 입은 게 봄에 어중간한 옷 입을 때 소매가 이렇게 좀 짧은 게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어, 이런 게 너무 이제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어, 이런 부분이나 또 이런 부분이나 이게 라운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목에 머플러 부분이나 이 부분이 그러니까 어, 정말 한 끗 차이인데 그냥 내가 일부러 폴라를 입어야 되고 후드티, 후드티 입어도 괜찮으세요? 후드티를 입어야 되고, 그런데 그냥 또 이렇게 어, 그냥 조금 더 여성스럽고 센스 있어 보이는 어, 그런 부분으로 또 이렇게 입을 수도 있어요. 날씨 좀 추우니까 이 바지는 우리가 뭐 겨울에도 계속 뭐 레깅스 입고 막 입던 바지고요. 그리고 이게 보시면 어, 아까 이제 이 머플러 티 속에다 입었어요. 아까는 머플러 티만 입고 했었는데 후드티를 하나 더 입었어요. 사이즈는 칠칠팔팔도 들 만큼 여유가 있고요. 반쪽이 어, 틀려요. 여기, 여기는 블랙이고 여기는 어, 빗살 무늬로 해가지고 그레이하고 두 컬러가 되어 있고요. 여기 그냥 풍성한데 배 딱 알맞게 덮을 정도의 어, 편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기다가 이렇게 속에 하나 더, 겨, 더 입었으니까 조금 더 따뜻하겠죠. 그래갖고 이렇게 점퍼를 이렇게 입어주셔도 좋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또 조금 전에 입었던 셔츠 있잖아요. 조금 찬바람이 나는 날은 하나 더 입고 또 좀 더운 날은 하나 더 벗고 이렇게 입으시면 이제 레이어드 해서 입는 게 멋스럽기도 하지만 좀 되게, 되게 세련돼 보이기도 하지만 좀 이제 따뜻하고 뭐 약간 그런 부분에서도 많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어, 위에다 점퍼를 입으셔도 되고 또 이렇게 어, 셔츠로, 롱 셔츠로 그냥 턱 걸쳐 입는 거, 아니면 고객님들 혹시나 가지고 계신 턱 걸쳐 입는 옷들 있잖아요. 그런 거 있으시면 그렇게 해서 걸쳐 입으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어, 이것저것 끼워 입어갖고 조금 따뜻하기도 하고 보온성도 있으면서 또 조금 어, 이렇게 캐주얼하잖아요. 모자가 있으니까. 그리고 아까 머플러티 속에 입었는데 그냥 머플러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두꺼운 옷은 아니지만 그렇게 한 겹씩 더 입으면 훨씬 더 따뜻하고, 그래서 조금 추운 날 그렇게 입었다가 또 하나 벗었다가 그렇게 하시면 상품은 그냥 티예요. 되게 박시한 티고 사이즈는 칠칠, 팔팔까지 입을 수 있고 골지예요. 되게 편하고 봄에 하나 입어도 되고 속에도 입을 수 있고, 여기가 너무 나그랑이 아니기 때문에 속에 입기도 좋고요. 어, 이 티의 제일 좋은 점은 목선이 너무 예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약간 터들처럼 살짝 올라왔는데 이제 이렇게 목선을 예쁘게 감춰주고, 감춰주면서 이렇게 그냥 하면은 멋이 없어요. 근데 여기가 살짝 세워져 가지고 그 왜 핏이, 목선 핏이 되게 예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이제 언밸런스로 되어 있는데 앞뒤 기장이 틀리고요. 그 다음에 너무 편해요. 그렇게 하고, 물론 이제 이 바지하고 입어도 되지만 원피스하고 입어도 뭐 바지하고 입어도 랩 바지하고 입어도 배기 바지하고 입어도 다 어울릴 수 있는 상품이 이 상품이고요. 조금 봄에 많이 입어지는, 속에도 받쳐 입고 겉에도 하나씩 입어도 되는 어, 멋스러운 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티셔츠라서 블라우스하고 틀려서 너무 겉옷 같지는 않아요. 이제 그런 점이 조금 아쉬운 점이고, 음, 그냥 이렇게 입기는 너무 좋으세요. 어, 조금 여성스럽게 스커트도 한번 입어봤어요. 그냥 너무 편하고 좋은데 이제 우리가 허리선도 좀 감춰주고, 뭐 스커트는 사이즈 뭐 육육칠칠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옷이니까 뭐 밴드이기 때문에 별거 없고요. 이렇게 해서 또 입어주셔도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원피스 입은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되게 이제 편하고, 그러니까 다양하게 코디하기가 좋은, 이게 만약에 짧거나 이러면 좀 신경이 쓰일 텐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쓸 수 있, 입을 수 있는 거라서 음, 너무 좋은 것 같아요.